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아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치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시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아멘.
네, 방금 읽으신 본문의 말씀 이제 다시 한번 서너 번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묵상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꼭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확인하시고요. 삶 가운데 적용할 내용 적어주셨다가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묵상이 끝난 후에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문의 말씀 내용 간단하게 먼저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살기가 등등한 사울은 대제사장에게 주의 제자들을 잡아 올 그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게 되지요. 사울이 다메섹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이 하늘의 빛과 소리로 그를 찾아와 주시고요. 사울은 3일 동안 보지도 먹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은 아나니아를 사용해서 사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세례를 받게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 절 노트는 4절 후반부와 5절 읽겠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네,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만남 없는 인생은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도 영상을 통해서 저와 성도님이 만나고 있고요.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는 각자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냐 참으로 중요하지요. 어떤 만남이든 현재 삶과 미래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만남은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내기도 하지요. 특별히 사도행전 9장은 교회사의 한 획을 그은 예수님과 바울의 만남에 대한 얘기가 시작됩니다. 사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 메시아라는 것을 전혀 믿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주라고 믿으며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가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예수 만난 것까지 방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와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과 사울의 첫 만남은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회심했고요. 아나니아부터 세례를 받은 후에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울을 그저 단순히 구원해 주신 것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방의 사도로, 전도자로 부르셨죠. 그렇습니다. 우리들 역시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셔서 만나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도 안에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리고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바로 그것이 은혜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시고 영원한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합니다. 오늘도 위대한 이름 예수들을 높이고 세상에 자랑하심으로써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늘의 복을 풍성히 누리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적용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일에 위협과 살기가 등등합니까? 내 열심은 사람을 살리는 열심입니까? 죽이는 열심입니까? 사울처럼 예수님을 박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게 주시는 말씀 중에서 주의 음성으로 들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처럼 주님이 허락하신 내 삶의 자리를 사역지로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형제라고 부르며 세워줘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네, 이제 계속해서 오늘 기도와 목회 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헛된 열심으로 살기가 등등하여 가족과 이웃을 박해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정오의 빛과 소리처럼 보여주시고 들려주는 말씀을 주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제 삶의 자리를 사역지로 삼아 살아가게 하시고 제 곁에 힘든 형제들을 살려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주어지고 만나고 성취되어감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신 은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예수 안에서 구원으로 부름받았을 뿐 아니라 사명자로 보냄받은 줄 믿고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소개하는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여전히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성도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힘든 한숨의 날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기도뿐 아니라 또 삶에 필요한 삶의 문제들을 주께 아뢰면서 도움을 구하는 개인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